사진 아니에요.
정지 화면 해보세요.
야, 버려, 버려.
모야모야 패밀리.
모야모야 패밀리 네 번째 이벤트를 할 거예요. 네 번째 이벤트는 영상에 출연을 시켜드리려고 해요. 모두 친구들과 아니면 혼자 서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. 자, 어깨동무 친구라 치고 모야모야 패밀리 같이 해야지. 모야모야 패밀리 라고 외쳐주시면 돼요. 얼굴이 나와도 되고 손이 나와도 되고 뒷모습이 나와도 되고 인형이 나와도 되고 아무 상관없어요. 그 대신 제일 이쁜, 아니 멋진 영상을 보내주신 분께 선물을 드릴게요. 지금 생각보다 이번 연휴 때 모야모야 패밀리 <laughs> 구독자님이 좀 많이 늘어서 좀 시간이 촉박해져가지고요. 이번에는 선물을 조금 좋은 걸 드리고 오천 명이 될 때 이벤트를 종료를 시킬게요. 그동안 음, 다음에 보여주시는 메일로 영상을 많이 보내주세요. 그러면 모야모야 패밀리에 출연할 기회도 생기고 선물도 그 중에서 제일 좋은 영상 보내주신 다섯 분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내드린 선물보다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보내드릴 거고요. 이모가 편집을 하는데 지금 편집을 하는 사람이 이모고요. 이모는 이 아이의 엄마예요.
아, 저도 편집.
어, 같이 해요, 같이. 그런데 이모가 편집으로 장난을 많이 쳐요. 동물도 만들고 어, 막 웃기게 장난을 쳐요. 근데 만약에 그런 게 기분 나쁘시다면 영상 보내주시지 마세요. 이모가 막 또 웃기게 편집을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, 그런 편집이 괜찮으신 분만 영상을 보내주세요. 어떻게 보내신다고?
모야모야.
모야모야 패밀리!
모야모야 패밀리.
뭐?
그래서요. 영상에 나오는 좋은 기회가 오늘이에요. 아니, 오늘이래. 오천 명 되기 전이에요.
네. 모야모야 패밀리 영상에 출연해주세요. 사진 아니에요.
정지 화면 해보세요.
야, 버려, 버려.
맨날 버리래요. <laughs> 버려버려 삼총으로 바꿀까요? 버려버려 땀똥? 여러분 안녕!
진짜.
이벤트 많이 응모해주세요. 뭐야 공부해요.
어, 어, 네,